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촬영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짠! 이렇게 오늘 저도 처음 써보는 새 제품들을 가지고 첫인상 리뷰를 하면서 메이크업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저도 어떻게 메이크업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시작해봅시다. 네, 처음 써보는 제품이 이렇게 닥터지 그린 마일드 업선 선블럭이랑 이 클라뷰 여배우 크림 세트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그때 촬영할 때는 이걸 썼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다른 날 한번 써봤는데 처음에 발림성이 엄청 좋은 거예요. 그래서 헉, 너무 로션 같고 안 끈적거리고 좋다 했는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얼굴이 약간 간질간질한 느낌이 살짝 있었거든요. 이거는 오늘은 안 쓰고 제가 며칠 더 써보고 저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요. 그래서 저번처럼 이 클라뷰 화이트 펄세이션 아이디얼 액트리스 백스테이지 크림 스페셜 키트를 한번 사용해볼게요. 이거는 세 가지 컬러가 들어있는 작은 미니 키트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라벤더, 오리지널, 그리고 민트 컬러가 있어요. 그때 열어볼 때는 여기 실이 있었는데 이렇게 차례대로 라벤더, 이거 오리지널, 그 다음에 민트 컬러가 있는데 이것도 발림성은 굉장히 부드럽고 좋았어요. 이게 오늘이 첫인상 <laughs> 리뷰긴 하지만 그때 촬영을 했던 부분이 있어서 그때 사용감으로 말씀드리면은 처음에 썼을 때는 톤 보정은 되는데 컬러 correcting 효과가 그렇게 크다고는 생각을 안 했었는데 다 바르고 나니까 얼굴 톤 보정이 뭔가 쫙 화사하게 돼 있더라고요. 제가 밝혀주고 싶은 부분, 컬러 correcting 하고 싶은 부분에다가 이거를 한번 도포를 해볼게요. 어플리케이터 따로 없이 손으로 바르겠습니다. 이 가운데 오리지널 컬러를 여기 다크서클 있는 부분에다가 좀 밝혀주고 싶은 부분 이렇게 일단 바르고, 그리고 라벤더 컬러는 여기 이렇게 하이라이트 됐으면 하는 부분에다가 발라줄게요. 그리고 민트 컬러는 입 주변, 코 밑에 붉은 기운이 있는 부분에다가 바를게요. 처음 사용감은 오늘이 두 번째 써보는 건데 그때 촬영하고 가벼운 로션 바르는 느낌이에요. 향이 나는데 그렇게 나쁜 향은 아닌데 뭔가 그냥 화장품 향? 저는 사실 베이스 제품을 많이 쓰진 않거든요. 이게 뭔가 화장이 두꺼워지는 느낌이 싫어서. 근데 이거는 되게 가볍고 그때 사용했을 때 밀리지 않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았어요. 이렇게 이쪽은 다 바른 상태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쪽만 봐도 뭔가 톤 보정이 살짝 된 것 같지 않나요? 약간 안색이 더 밝아 보이는 그런 느낌? 좀 더 피부톤이 화사해진 것 같아요. 이쪽도 마저 빨리 바르고 올게요. 이렇게 보시면 클라뷰 여배우 크림을 사용해서 베이스는 끝내주었습니다. 아까보다 얼굴 안색이 더 맑아지고 더 밝아졌죠? 이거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따로 화장 전에 베이스로 안 쓰고 그냥 나가기 전에 약간 톤업 크림 느낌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제가 베이스는 새로운 제품이 없어서 원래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 얼른 베이스를 끝마치고 올게요. 저는 오늘 오랜만에 에스티로더 퓨쳐리스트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건데 스펀지를 사용해갖고 얼굴에 파운데이션을 바를 건데 이렇게 두 가지 새로운 제품이 있어요. 이 두 개는 쌍빠 미스트인데 둘 다 오일 미스트인 것 같거든요. 하나는 모공 수렴 에센스, 하나는 광채 에센스인데 둘 중에 어떤 거를 쓸지 좀 고민인데 지금 오늘 피부 상태로 봐서는 모공보다는 광채를 한번 택해보겠습니다. 왜냐면 퓨처리스트도 촉촉한 제품이기 때문에 더 약간 촉촉한 베이스를 극대화시켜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위에 노란색이랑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 피부의 보습막을 만들어 건강하게 빛나는 피부를 연출하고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어 외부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광채 에센스라고 합니다. 일단 섞고 이렇게 보면은 잘 섞였죠? 저는 얼굴에 뿌리기 전에 스펀지에다가 이렇게 꼭 뿌려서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올게요. 근데 되게 뭔가 물에 적셔온 스펀지로 두들기는 것보다 약간 살짝 뭔가 쿨링감이 느껴지는데 이거는 미스트를 제가 그냥 많이 뿌려서일까요? 이렇게 베이스까지 맞춰주고 왔고 이 에센스를 한 번 더 얼굴에 한번 뿌려줄게요.
그냥 무난한 미스트 느낌인데 <laughs> 한번 꾸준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얼굴에 그냥 자연스럽게 광이 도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입술도 커버를 해가지고 조금 아파 보이잖아요. <laughs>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 이것도 역시 쌍빠 제품입니다. 원래 쌍빠 lip oil 항상 유명하다고 말만 들었었는데 새로 나온 거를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 하나는 카멜리아, 하나는 피오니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첫인상 리뷰 찍으면서 이 까멜리아 색상을 썼는데 마음에 들어갖고 바로 저의 파우치에 넣어가지고 계속 들고 다니면서 이번 주 내내 썼는데 직접 꺼내서 이 까멜리아랑 피오니 색상 보여드릴게요. 근데 그냥 조금 궁금한 게 이거 한 번도 안 쓴 새 제품인데 원래 이렇게 꽉 안 차 있는 건가요? 이런 팁이고 이게 많이 안 묻어나오게 양 조절이 딱 알맞게 돼서 사용할 수 있는 팁인 것 같아요. 써보니까. 이게 이렇게 lip oil인데 지금 티가 별로 안 나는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입술 이제 그 디올 그 립밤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입술에서 색깔이 올라오더라고요. 피오니보다 더 핑크빛이 도는 그런 색상입니다. 이건 좀 더 코랄빛, 이거는 핑크빛. 근데 입술에다가 사용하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색깔이 되게 붉게 핑크빛으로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저는 오늘도 입술에 이 까멜리아 색상을 바르고 있을게요. 이렇게 그냥 보면은 조금 약간 딸기 우유빛 나는 것처럼 입술에 올라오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더 핑크빛으로 약간 형광빛 도는 핑크로 제 입술에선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lip oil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끈적거리지 않는 lip oil이더라고요. 보습은 확실히 되면서 끈적거리지 않고 색깔도 잘 올라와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아까보다 색깔이 좀 더 올라왔죠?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약간의 착색이 남죠? 이게 피오니, 이게 까멜리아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테스트할 제품은 짠! 제가 너무나 사용해보고 싶었던 rarekind 쉐딩 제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레코드판처럼 생겼고 붉은기가 많이 그래도 빠져있는? 특히 이 연한 색이랑 이 색은 붉은기가 굉장히 덜 도는 것 같죠? 이거는 살짝 노란기가 조금 있는 것 같고요. 제일 연한 색깔이 Brown Flavor, 두 번째가 리플레이, 세 번째가 Don't Stop이라는 컬러인데 뭔가 제대로 shading을 <laughs> 해주기 위해서 머리도 묶었고요. Shading 하기 전에 shading 들어갈 부분에 파우더 처리를 살짝만 해줄게요. 얼굴에 전체적으로 하면은 아까 광채 에센스 뿌리고 촉촉한 파운데이션 쓴 좀 보람이 없어지니까. 그리고 여기 hairline 있는데 첫 번째랑 두 번째 컬러 섞어서 손에다가 브러쉬에 잘 묻게 양 조절을 해주시고 눈썹 있는 데에다가도 칠해주면서 이렇게 콧대랑 눈썹 이어지는 부분에 그림자를 넣어줄게요. 입술 밑에도 그림자를 잡아줘서 입술이 좀 더 도톰해 보일 수 있게 얼굴 윤곽도 잡아줄게요. 이거는 세 가지 컬러를 다 섞을게요. 이쪽도 이렇게 한 다음에 가장 많이 들어갔으면 하는 부분, 근데 딱 여기 말고 여기 턱 밑부분에 이렇게 제일 진하게 묻게 하고 그리고 살살 여기 볼 있는 데까지 끌고 와줍니다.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럽게 shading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근데 색깔이 붉은기는 빠졌는데 저한테 약간 이게 오히려 햇빛이 더 많이 돈다 생각했는데 얼굴에 올리니까 약간 노란기도 살짝 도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어떤가요? 이렇게 보면은 확실하게 아까보다 좀 더 얼굴 윤곽이 잡힌 것 같죠? 제가 원래 좋아하는 제 인생 shading이라고 생각하는 게 삐아 피넛 블로썸인데 얼굴이 지금 화면으로 볼 때 아까 shading하기 전보다 약간 뭔가 노란기가 저한테는 살짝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아닌가요? 사람들이 다 붉은기 없는 shading을 막 찾아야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또 너무 노란기가 도는 것도 또 얼굴이 별로 그렇게 화사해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약간 비율을 다음에는 조금 더 두 번째 색깔을 적게 해서 써봐야겠어요. 그 다음에 윤곽 잡아줬으니까 저는 처음 써보는 베네피트 브로우 컨투어 프로 4in1 펜슬을 써볼게요. 라이트 브라운 컬러를 샀고 베네피트 브로우 라인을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이거는 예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써서 저도 보기만 했던 건데 세일을 반값을 하길래 <laughs> 예전에 얼른 집어왔습니다. 이거는 하이라이터, 이거는 컨실러, 그 다음에 브라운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단 이 라이트 쉐이드로 앞머리랑 다크로 눈썹 끝을 잡아줄게요. 근데 이거에 벌써 단점을 찾아냈어요. 브로우 그 솔이 없네요. 원래 제가 가지고 있는 솔로 이렇게 먼저 브로우 정리를 한번 빗어주고, 이거는 이렇게 본통 가운데 부분을 돌리면 제품이 나오는 형식이에요. 눈썹 모양을 잡아줘 볼게요. 되게 사각사각 잘 그려지네요. 프리사이슬리 느낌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더 다크 브라운으로 끝에 잡으려는데 이 색깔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사각사각 소리가 나네요. 새 거라서 그런가? 프리사이슬리 쓸 때는 뭔가 이런 사각사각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베네피트 그게 이렇게 보시면 외곽을 일단 먼저 잡아주었고요. 저 항상 그리는 방법으로 이렇게 해서 앞에는 이렇게 한 올 한 올 뭔가 올려주는 느낌? 그 다음에 가운데는 그냥 쓱쓱 채워줄게요. 제가 눈썹 나 있는 모양대로 대충 이렇게 잡아서 그리는데 너무 하면은 너무 두꺼워져서 일단 이만큼 하고 반대편도 해볼게요. 이거는 그때 손등에 해보고 테스트할 때 눈썹 꼬리만 살짝 해봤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되게 괜찮은 것 같네요. 사실 막 네 가지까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안 샀었는데 반값이나 하면은 한번 사볼만 하다는 판단이 들어서 눈썹이 짝짝이로 생겨서 여기는 이 옆에보다 좀 더 밑으로 끌고 와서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고 제가 이쪽 눈썹이 밑에가 없고 위로 올라가서 나 있는 상태라서 이걸 항상 다듬을 때 그냥 과감하게 자르기에는 또 근데 화장 안 할 때 다니면 너무 바보 같으니까 다 밀지도 못하고 그래서 이쪽이 좀 더 항상 두꺼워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의 눈썹 모양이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솔로 뭉친 부분이나 가운 부분을 한번 이렇게 싹 빗어줄게요.
근데 저는 이제 정교하게 뭔가 하는 것보다는 원래 나 있는 부분을 채우는 형식으로 brow를 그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 brow를 엄청 좋아하는데 저는 구프프루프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었거든요. 하이라이터로 한번 이게 definer 부분은 이렇게 잘못 그린 부분이 있으면은 해주는 건데 그거 말고 하이라이터도 한번 써볼게요. 여기 눈썹 밑에 보이시나요? 근데 이게 카메라에는 별로 티가 안 나는데 근데 조금 티나게 뭔가 이렇게 한번 눌러주면 좀 괜찮네요. 일단 눈썹은 이렇게 그렸고요. 근데 이거 처음 써보는데 제가 들었을 때 이 definer랑 하이라이터가 되게 좋다고 들었었는데 저는 전체적으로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여행 갈 때나 그냥 밖에 수정용으로도 들고 다니기 괜찮을 것 같네요. 이 눈썹 색깔도 맞춰주기 위해서 이 릴리바이레드 마스카라, brow 마스카라를 써볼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는 항상 원래 어퓨 스키니 브로우 카라를 썼죠. 이것도 뭔가 생긴 거는 어퓨 거랑 비슷하게 생겨서 한번 처음 써보려고 다른 거 써보려고 샀고 색깔은 medium brown이에요. 이렇게 위에 거가 릴리바이레드고 밑에 거가 어퓨 거거든요. 비슷하게 생겼죠? 둘 다 똑같은 medium brown이거든요. 오, 이게 뭔가 새 거라서 그런지 제가 어퓨 거를 이제 다 써서 색깔이 조금 잘 안 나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냥 그거 좋아갖고 계속 쓰고 있었는데 이렇게 색깔이 잘 붙게 눈썹 결이랑 반대로 쓸어줬다가 다시 원래 결 방향대로 빗어줍니다. 근데 제가 머리 색깔이 진해지면서 약간 눈썹이 살짝 밝게 그리는 것 같은데 근데 또 너무 머리가 진해졌다고 너무 어둡게 하면은 눈썹만 너무 어두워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차이가 나죠? 근데 여기를 좀 더 진하게 펜슬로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앞머리는 결이 살도록 이렇게 위로 빗어줍니다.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줬어요. 어떤가요?
머리 컬러에 비해서 좀 밝게 그려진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좀 더 부드러운 인상을 위해 그렇게 했다고 합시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눈, 아이 메이크업을 한번 시작해볼게요. 제가 새 제품 보여드릴 게 아이에서 새로운 제품은 이거밖에 없어요. 이것도 역시나 베네피트 제품이고요. Party Like a Flockstar라는 팔레트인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아마 한정판으로 나왔던 것 같은데 지금도 파는지 안 파는지 저 잘 모르겠네요. 여기 lip 컬러, 아이 메이크업, 블러셔, 이렇게 훌라로 contouring 제품까지 들어있는 멀티 팔레트고요. 여기가 뭔가 반질반질해서 이게 막혀있는 건가 했는데 먼지 붙지 말라고 이렇게 이런 투명 이런 플라스틱도 들어있더라고요. 아이 메이크업 할 수 있는 컬러가 이렇게 4가지밖에 없어요. 일단 이거 스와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4가지 컬러가 있고 4가지 색상 다 약간 shimmery한 느낌이 있어요. 다 색깔이 matte한 게 없고 이렇게 다 shimmer한 4가지 컬러가 있는데 이렇게 shimmer한 걸로 눈화장을 하면은 눈이 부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제가 <laughs> 가지고 있는 matte한 아이섀도우로 한번 베이스를 깔고 여기 있는 컬러를 이용해서 화장을 해볼게요. 무난한 이 컬러를 이용해서 눈두덩이 전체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줘야지 그 다음 컬러가 blending도 잘 되고 하기 때문에 색깔이 없어도 skin tone에 맞춰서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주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요즘 잘 지내고 계신가요? <laughs> 갑자기 안부를 물어보게 되는데 지금 이제 한국은 2월 달에 계속 코로나 때문에 되게 고생들 많이 하고 계시죠, 지금까지. 미국도 지금 이제 엄청 빠른 속도로 더 퍼지고 있어서 사실 저도 요즘 정말 특별하게 나가야 될 일이 아니면은 안 나가고 집에만 이렇게 있어서 오늘도 촬영을 하고 이렇게 화장을 다 하면 진짜 밖에 산책이라도 가고 이러는데 갈 곳이 없습니다. 무서워서 그냥 집에 있는 게 제일 안전하니까 사실 집에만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정말 슬퍼요. 그리고 한국은 예방하고 막 이러느라 마스크라도 끼고 다니는데 미국은 마스크도 <laughs> 아픈 사람 아니면 끼지 말라고 요즘은 가끔 가다 한 네다섯 명? 많으면 네다섯 명? 이렇게 마스크 낀 사람들 보이긴 하는데 거의 안 끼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게 더 무서워요.
일단 베이스 이렇게 깔아줬고 저는 아까 여기 팔레트에 이 붉은색 컬러를 이용해서 포인트 컬러로 쌍꺼풀 라인 있는 부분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는 컬러인데 일단 연하게 깔아줄게요. 사실 오늘이 두 번째 촬영하는 거긴 하지만 저 그때 쓸 때도 다 처음 써보는 거니까 메이크업이 어떻게 나올지를 전혀 모르니까 그때도 사실 촬영하다가 중간에 다 못 찍어서 그냥 다 안 하고 그냥 다 안 찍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 부분까지 하다가 어떻게 나올지 저도 잘 몰라요. <laughs> 일단 이렇게. 그래서 생각보다 그때 눈화장이 굉장히 붉어져서 <laughs> 약간 당황 아닌 당황을 했던? 근데 되게 이쁜 컬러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밑에도. 근데 이 네 가지 컬러가 약간 이름에 맞게 원래 파티? <laughs> 파티 메이크업 할 때 써야 되는 그런 팔레트인가요? 이렇게 끝에 갈수록 연해질 수 있게 블렌딩을 일단 해주시고 이렇게 한쪽 안 한쪽 하고 이쪽도 빨랑 하고 올게요. 이렇게 붉은색 섀도우로 중간 포인트 컬러를 줬고 이 다음에 아이라인을 그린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팔레트 제일 진한 갈색으로 아이라인을 풀어주도록 할게요. 제가 아이라인은 이렇게 두 제품을 새로 써보는 거를 가지고 왔는데 클리오 제품이고요. 이거는 되게 이름이 뭐냐면 샤프쏘심플 waterproof pencil liner인데 되게 평이 엄청 좋더라고요. 되게 번지지도 않고 진짜 완벽한 waterproof? 그래서 작년에 이렇게 막 워터 관련돼 있는 페스티벌 이런 거 갈 때 이거 쓰면은 엄청 좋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고 근데 그때 사실 처음 촬영할 때는 이 브라운 컬러를 썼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블랙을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제품인데 이 위에 갈색은 코코아 브라운, 밑에는 블랙 컬러예요. 한번 보면은 엄청 진짜 이름에 맞게 샤프쏘심플 <laughs> 엄청 얇게 생겼고요. 그려지는 거는 뭐야? 부러졌어 방금. 아까워. 왜 부러진 거야? 진짜 어이없네.
이렇게 엄청 잘 그려지죠? 방금 왜 벌어진 거야? 진짜 당황스럽네. <laughs> 블랙도? 오, 헉, 진짜 잘 그려진다. 그쵸? 방금 보셨나요? 오, 엄청 잘 그려지네요. 스무스하게. 한번 점막 채우고 꼬리도 한번 빼볼게요. 아이라인 그려줄게요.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뷰러로 속눈썹 살짝 찝어주고 왔고요. 일단 점막 채워줬는데 벌써 또렷해졌죠? 근데 엄청 진짜 스무스하게 잘 그려지네요. 아까 손등에 그렸을 때도 엄청 잘 그려져서 놀랐는데 일단 점막을 양쪽 다 채워주고, 그리고 얇아서 확실히 딱 이렇게 점막에만 딱 그리기도 편한 것 같아요. 저는 펜슬 라이너는 원래 점막만 많이 채우긴 하는데 이렇게 양쪽 점막을 채워줬고 한번 오랜만에 펜슬로 위에 라인도 따볼게요. 제가 속쌍꺼풀이라서 여기 앞에 눈 떴다 감을 때 이 부분이 엄청 잘 번져요. 그래서 이 제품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봅시다. 그냥 자연스럽게 한번 빼볼게요. 한 이 정도로 그냥 굉장히 자연스러운 라인으로 빼고 싶어요. 이렇게? 오, 좀 잘 뺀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앞머리 부분은 안 해줘도 될 것 같아요. 더 깔끔한 눈화장이 될 것 같아서 여기 동공 있는 데까지만 이렇게 라인을 채워줄게요. 제가 지금 속눈썹을 찝어가지고 이게 라인을 그리고 속눈썹을 찝으면 점막에 그려놨던 게 벗겨져서 저는 라인 그리기 전에 원래 이렇게 속눈썹을 찝거든요. 근데 그러면 약간 이 윗부분 그릴 때 살짝 불편하긴 한데 동공 있는 데까지만 이렇게 빼줬어요. 어때요? 이쪽도 했는데 제가 쌍꺼풀이 이쪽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약간 겹쌍꺼풀이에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쪽 눈을 <laughs> 예전에도 말했듯이 더 좋아하는데 이쪽 눈이 더 깔끔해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벌써 지금 살짝 이 윗부분 살짝 찍혔거든요. 근데 여기 라인 모양은 여기랑 비슷하게 그렸는데 눈 모양이 달라서 여기를 살짝만 더 두껍게 맞춰줄게요. 이렇게 아이라인은 그려줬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 팔레트에 있던 요 가장 끝에 진한 색을 이용해서 라인 스무징을 해줄게요.